뭐라고? 얼마?
다 뗄 거 떼고요.
얼마라고?
저 내일 어, 맞아. 거기 있다가 온 거라서.
네. 지금 얼마나 된 거예요?
한 달 반이야.
소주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은 못 봤지?
아니, 우리, 우리는 나 아니 언제 이제 조금 기억이 나면
아, 오빠야?
이봐봐 이러다고.
하나도 소리를 안 해놓은 거야. 하나도 안 해놨어.
갈 거예요. 저희는
저기
둘이서 죽이.
아니
자기 앞 사람들을 책임져.
맞지? 아니
가운데 여기다 먼저
아니 아니 왕천? 네. 왕천역에 잠깐 내가 나가 왕천인데.
오빠도 왕 아니야?
집에?
아니, 여기도 누나야.
여기도 누나. 아빠하고 친구인데?
아유, 아빠가
아니 친구를 왔더니 그냥 소리만 해도 그냥.
대박. 밥 먹어봐, 소주.
조심해요. 무슨 뜨거워요. 한 공기 다 먹었어?
루이야, 좋아? 루이 밥 다 먹었다. 밥 다 먹었다, 루이. 루이야, 엄마 다 먹었어? 엄마 다 먹었어? 앉아. 앉으세요. <laughs> 껌 줄까? 눈 엄청 많이 왔죠? 어, 이쁜데? 보는 것만. 이거 컵 너무 귀엽죠? 어제 원데이를 하고 가신 손님 건데 아, 너무 귀여워. 택배 열어볼게요. 얘는 이제 견적서고 이제 얘는 제가 다 써서 시킨 거거든요. 이게 이제 도자기용 크레용이에요. 크레파스 느낌 나는 색깔이 많지는 않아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음, 이렇게 있고 이제 이 전사지, 크레용 전용 전사지예요. 이제 이 위에다가 얘로 그림을 그려요. 그림이나 아니면 뭐 글자 같은 거 쓴 다음에 잘라서 이렇게 붙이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이번에 크레용 느낌 나는 걸로 생일 플레이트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디자인을 짜야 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제가 막 그렇게 꾸미는 거에 되게 소질이 없거든요, 사실. 색이 조금 아쉽다. 네.
아유, 저 진짜. 세월이 참 아니야. 이 형 이렇게 아프냐 아프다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 저, 아, 너 진짜 집에 가고 싶다.
노른자요.
응원 다 하고 손님들 데려오고. 그쵸?
야, 뭐 자꾸 그렇게 가져와. 그냥.
유대소 씨.
맛있어, 병신아.
둘째,
널.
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어, 이정현보다 일찍 일어나는데.
어휴,
일부러 세 개 사서 한쪽씩 먹으면 되니까.
아유, 충분히야.
렌즈에다 돌려야 된다.
뭘 돌려?
이거는 마카롱.
이거는 한시 출근이야.
아.
오, 오후 되니까 야간 되니까 한시 출근 밤 열 시만 하고 거기 이제 일 년 넘으니까 그만두고.
음.
이게 중딩이야? 이거 색깔별로 붙이는 거야?
응. 여기 이게 속에 들어가 있는 게 고체풀이 여기 밑에 끈적이 있어가지고.
아.
근데 앞쪽으로 나온 부분 있잖아.
이렇게 동그란데?
응. 그거 찍어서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응.
아. 음. 이제 닫아야지.
근데 감자 감자 많아도 짱나.
근데 감자는 금방 먹잖아. 오호이. 슈퍼맨.
길이의 김대중이라는 뭐 그 영화 나온다대.
응?
김대중 영화.
지금 세 시 반인데 이제 일이 끝났어요. 지금 뭐를 먹어야 될지 뭐야? 아. <clears throat> 여러분, 저 혼술하려고요.
그죠? 펼치는 뜨거운 솔로 민박 이제 출발할 차례인데요. 자, 솔로 민박에 나왔던 분들인데 기억이 가물가물하잖아요. 이게 십 년 전이라. 근데 이제 자...
근데 술도 유통기한 있나요? 좀 오래된 건데.
봅시다. 뭐 십 년 전, 뭐 십 년 후 이런 거 있고.
성격이 아닌데. 이 방 넣어주면 되네?
네, 고맙습니다.
야, 가방 다 들어주네.
음. 음. 음.
싸움이 있을 것 같다고 그랬잖아. 근데 은근히 지금 일 호님 기싸움하는 거 느껴져? 아니 왜냐면 기싸움하지 않고 그냥 가오 잡는 것 같아. 되게 그냥 먼저 인사하고 이러면 되는데 아, 약간 선배가 어깨 뽕 들어가지고 아 맞아. 일단 선글라스는 참 정이 안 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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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제가 들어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왜 보이지?
네, 저도 출연자입니다.
아 네. 어, 굳이 굳이 첫 만남에 그치.
아, 유치원 우리 반 집들이야. 우리 언니랑 벌써 얘기 나와.
맞아, 맞아. 들어주겠다 했잖아요.
검색이 안 좋네. 이 시간을 어떻게든 좀
검색해보자.
아, 좀 낯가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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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남, 남자들끼리. 아, 술 먹으면 다.
그대로 안 올 줄 알았어. 아니, 아, 그리고 나는
나도 약간 아, 다 형들 다 결혼해갖고 나올 사람이 없다.
그래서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크시구나.
그럼 잠깐 이순이 얘기해보자. 이순이. 호기심에 의해 이게 움직이네.
음,
너는?
이로님.
아, 이로님. 그래, 그러면
찾아볼까?
여기 검색.
광수님 좋아하는 음식 있어요?
혈액형이요?
O형이에요.
배불러요 벌써.
별자리는 안 물어봐요?
아, 이제 십 년 전이라.
별자리.
되게 특이한 질문 하신다.
혈액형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걸 보고 많이 반성했고 그 이후 제가 이 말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좀 실천이 어렵더라고요, 혼자서는.
밝고 긍정적인 그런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외적인 건
깔끔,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
있나요 지금 여기에?
네, 그럼요. 여기 앉아 계시네요.
후하시네요. 후하세요.
아, 네, 여기 계시네요.
기준이. 음,
비슷한 성향, 비슷한 뭐 취미, 성격 네, 그런 걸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시겠지만 이런 거예요. 네.
법칙인가 봐. 법칙인가 봐. 아니 준비 아니면 모범 답안?
네.
엄청
워라밸을 엄청 신경 쓰는 분이에요.
한 두 시.
이 유명한 데서
심지어는 그 사랑의 어떤 실패의 그 아픔이 있잖아요.
맞아요.
우리 남자 일호님도
저 퇴근해요. 안녕. 엄마. 반 남겨둔 거 먹으려고요. 남기니까 물은 이 정도만 넣어요. 신라면 오랜만에 먹는다.
도시락 쌌어요. 뭔가 사 먹기 싫어가지고 오늘 점심은 얘로 먹으려고요. 해야겠네. 일단 해야 될 건 다 했고 밥부터 먹을게요. 지금 열한 시 반인데 벌써 배가 고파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번 주 영상은 진짜 공방 갔다 집 왔다, 공방 갔다 집 왔다 밖에 없거든요. 딱 일집 일집. 그래서 영상이 뭐 찍을 게 별로 없었어요. 제가 술 약속이 있는 날 아니면은 똑같아요, 패턴이 진짜. 뭐 하나 다를 게 없거든요. 다음 주는 더 길게 해서 올게요. 안녕.